자, 이번 조합은 bottom 마검 야린다미어 조합. 따단.
짜잔.
감정평 꺼져있네.
아, 창, 창.
좋아 좋아. 와씨 뭐야, Q를 못 쐈는데? 미니언이 한 방이잖아. 잠깐만요.
라인 주도권을 초반에 이렇게 따오고 약간 천천히 사리면서 웨이브 받아먹는 걸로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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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음. 음.
약간 미는 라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밀어짐. 이거 만만해. 골고루 때려줄게.
와,
이러고 이제 팔공산으로 슬슬 피부하면 될 듯?
이거 약간
아, 그, 갱 때문에요?
아니, 갱은 상관없는데요. 아마 똥 것 같아서. 됐다. 머포 먹으려고요.
이거 이즈는 이렇게 받아먹을 때 겁나 힘든데. 집 가죠?
이, 이- 이렇게 하고 집. 그쵸?
어, 아니면 이거 하고 사백오십을 모아서 가야 되나?
어, 사백오십 모으고 가실래요? 한 라인 더?
예, 그러죠. 아, 그러면 초반에 포션을 사지 맙시다. 다음에. 이러면 사백오십이잖아요.
어?
지금 삼백육십 원 있죠?
저, 아, 하나 빨았는데, 네, 사백 이 정도 있어요.
그니깐요. 비슷하잖아요.
네, 저희 비슷하게 먹죠.
맨날 적팀이 먼저 갱와 개빡쳐.
모였어요. 그럼 하나만 사는 걸로 하는 거 어때요?
나이스 따슴 인정.
어, 하나만 하나만.
혹시 하니까
아 네플.
이렇게 하고 못 먹게 해놓고
갑시다. 이렇게 삼 대 찍고 안정적으로 집. 여기 쪽으로 갑시다.
여기서 어.
나이스. 서로 생각이 와,
오, 좋아, 좋다. 이제는 푸시 빨리 못하니까 좋다. 포션 하나 안 사면 되네. 대포 라인 박아놓고.
그렇네요.
저리가 그만 와.
됐다.
미드 몇 번째야. 어,
나이스 나이스. 고통받는 퍼미님입니다. 따단.
똥받는 예.
살려주세요.
재밌다.
<laughs> 너무해. 남의 고통은 자기의 행복이야.
우리 아까 한 칠 연경 맞았나? <laughs> 육 연경 맞았나? 근데 이길 뻔했잖아요.
어이 탑 뭐야.
아, 나이스. 이렇게 해야지. 정글을 한 라인만 박살내야지.
아 나이스.
좋아용.
어, 이제 mana 이제 슬슬 없거든요?
네, 이럴 때 이제 캐격 잡는 걸로 하죠.
이렇게 있긴 한데
다 먹었어.
이것만 합시다.
제발 이쪽 바이기 안 먹게 어떻게 해주세요.
어, 타투 뺐어요.
부탁입니다.
오케이.
미드 미야 미드 미야.
아메. 아싸 김모링 여기 시
타곤산이
펌 한 대씩.
아이고
고마워.
어이구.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어, 비전 써봐? 비전 써봐?
새내기 모으고
비전 써봐?
Bottom 찔러 돼요? Bottom 찔러 돼요? 저 가고 싶어요.
안 찔러도 됨.
오케이 감. 기다 기달. 천천히 천천히 밀어 천천히 밀어. 가는 중이야.
트릭. 어, 근데 다 왔는데 밀어버렸다.
가죠.
아, 보였구나. 에이, 나쁘지 않아.
어, 나 가는데.
슝.
유미처럼 되면 좋겠다.
<laughs> 이거 한 번만 버,
이거 로밍이 필요가 없음.
네. 이거 저희 아까 전판 느꼈잖아요.
음.
이거 말려도 후반만 가면은 우리가 이긴,
맞아.
결국 잘라먹기 그 다이브 그 사이드로 가버리면 우리가 이긴다는 게 입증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전판에 확실해졌어요.
끝까지 가면 다 이겨. 약간 이 대 이, 이 대 삼 싸움이 됨.
네, 맞아요. 유다 극한의 그걸로 가다 보니까 상황에서 그 활용할 수 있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이거 비전 안에서
배울게요.
자, 비전 빼놓을게요. 됐다.
어, 네. 어.
한 대.
이게 안정적으로만 가죠.
소도 빼고.
정글 위치 확인돼야지 뭐 할 것 같아요.
어.
리신 bottom 쪽
왔, 어, 왔어요.
괜찮, 괜찮.
하고 있어.
아,
걸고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붙어서 저 일을 끊었어. 좋았어.
제가 어 나이스요.
나, 나만, 나만 그런 생,
이거, 바, 이거 정글 도셈.
이거면 각이.
킬 안 나오면 여기서.
와드, 와드, 와드.
용, 바로, 용 그거 같대, 용, 용.
아이. 왜 안 날라가, 평타가. 짧아. 어,
안 들어오네.
용 가는 게 나을 듯?
미드 미아.
이러고 우리 다 딜 세니까 용 가면 됨.
그래. 네.
여기 와드 하나.
리신 백 퍼센트 여기고, 어, 뭐야, 근데 이거 미드도 위험함, 위험.
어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저 못 가줘요. 멀어요.
오.
나이스!
리신 노플? 원딜, 오케이.
존나 멋있어.
거리, 거리, 거리.
깔끔했다.
오케이, 백.
나이스 나이스. 뺄게요.
어, 잘했다.
깔끔했다,
야, 역시.
이러면, 이러면 미드 말렸고.
깔끔했다.
아니 이게 bottom 듀오가 피지컬 조합인지 진짜 좋아서 하는 건지.
피지컬로 안 오는데?
근데 아 근데 초, 초반에 피지컬 플이 없어서
저거 집 못 가게 하죠? 이거 집 못 가게 하죠, 라인 밀어서. 집 가면 너네 라인 다 잃어.
네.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안 갈 거지? 욕 찍고 다이브 킬 해줄게. 기다려. 아, 타곤산 잘못 먹었다.
괜찮나요? 이거 천천히 하죠.
네.
이거 다이브 저도 가도 될까요?
맞.
육 렙 찍으면요. 저 아직
근데 미드, 미드는 사실 그게 좋은데.
네, 들켰어.
리신 노플, 뱀 노플 노궁.
저, 저 이거
싸움에 이김. 싸움에 이김. 싸움에 이김.
아, 아 온다.
싸우면 이김.
걸렸다.
어 왔다.
어, 말렸고.
나이스!
나이스. 아 옷이가 없어.
깔끔.
용? 용 둘이 먹고 우리 bottom 채굴.
바로.
이 bottom 하고요.
비에프까지 채굴.
그 트페 미드 밀어도 돼요. 트페 미드 가셔도 돼요. 저 혼자 먹어도 돼요.
음.
네.
고마워요.
잠시만요. 가기 전에.
욕 찍었다.
주세요.
됐다. 갈게요.
이러고 채굴 하고요.
있으면 다이브.
상대가 있었으면 다이브였는데 아쉽네.
맞아. 아, 이거 생, 이게 뭔지 알겠다, 이제. 확실히 알았다. 어떻게 하는지.
이 와드.
포탑 대주고 Q. 나이스.
천삼백 원 좀 있으면 됨. 우리 가고 싶을 때 가면 돼요, 솔직히. 주도권이.
지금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저 공속 안 떠서.
그러니까요, 잡지 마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 가고 싶을 때 가면 돼.
여기 핑와이.
네. 아, 못, 못 터쳤네.
다음 대포 라인까지 요거 미, 박아놓고 가죠.
으, 어, 뭐야.
아니, 나, 나, 나 죽었어.
대포 받고 받아 먹고 갑시다.
저희 대포 금방 먹-, 밀니까.
나이스.
제가 대포 먹을게요.
비전 뺄게요.
아, 좋아요.
안 쓰네.
저가 빠졌어요. 저 할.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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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썼다는 게 아니라 놀래서 그랬어요. <laughs> 어, 어, 뭐야, 왜 안 죽었지?
갑시다.
<laughs>
채굴.
이게 해체 분석기네요, 완전.
음, 이거 좋네. 사기다.
스피드인데요?
하고, 네.
아, 이거 조금만 더 활용, 아니, 더, 더 연구만 조금 할 수 있으면 여기서 렌즈로 바꾸고 전 곧 거의 더 모였어요.
벌써 다 썼어요? 사육육이네. 나는 왜 이십팔이지?
라칸 올라온다. 리신도 온다.
모르겠어요. 아마 먼저 제가 뛰어서
아, 제가 그거 대포를 안 쳐서 그렇구나.
이거 그대로 top 뛸게요.
먼저 띄우세요. 어, 너는 연운 열심히 쌓아.
이거
그 전에 게임 끝나.
와, 이거 미쳤다, 빌드. 씨에스 봐요. 이즈리얼하고 저 차이가 안 나잖아요.
비전 뺄게요. 오케이, 다이브 킬가. 아, 근데 이거, 이거 저거 있어갖고.
락 때리고.
아, 바로 top, top 뛰기 잘했다.
들어오죠.
아니면 타워만 때릴래요?
네, 그거죠?
도발 써봐.
빠지죠?
네. 도발해봐.
에이디 감소? 에이디 감소에 장막까지?
오, 잘 쏜다. 포션 드디어 먹네.
리신 동선
왔다.
뭐 왔어요.
여기에요.
하나 따, 하나 따.
쟤한테 어그로 끌고
저 최대한 도망다님.
오, 나이스 프리지. 감사합니다.
저 도망다닐 거임, 이런
왔어요.
그
식으로.
카시 내려갔어.
내려가요.
카시 내려갔어.
카시 내려가요, 카시.
아, 아까비.
이쿠.
이코 노, 노, 노공.
했다? 갱, 갱당하고 로밍 당해서 일 킬 땄으면 나쁘지 않음.
미드를 미세, 미드 빨리 미드.
네, 이 정도면 이득이.
오케이.
어, 이러면 많이 빼준 거임.
우리가 이 싸움이 어그로가 잘 끌려요, 서로.
음.
이 미니언 끼고 싸우면
갈게요.
약간 야스오 작정하고 도망치면 잘 안 잡히니까 막 싸우려고 해야 잡히지.
이게 또 장점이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너 궁 없잖아.
그 약간 웃긴 게 그 붙어 싸우면 트린이 더 세거든요, 야스오보다.
네.
근데 오히려 야스오는 무적 없으니까 이코 없음? 다음 카드 때 잡는다.
뽑았다. 까비.
아, 좀 아까운데?
빡. 풀평.
아, 나 죽잖아, 이러면.
까비. 아, 이거를 진짜.
굳이.
아, 더럽다, 저 팀.
음.
도망가는 거.
한,
이런 식으로만 라인전 해도
여기
bottom 하고 있을게.
충분한데요? 핑와 사고 라인 복귀하고 여기다 이런데 아군 정글 쪽에 핑와 받고 그리고 와드로 계속 리필해가면서 시야 장악하고. 이거 템 이후로는 저희 라인 금방 미니까 라인 밀고 시야 먹고 라인 밀고 시야 먹고 이런 거 어때요?
천천히 해야겠다.
음. 그게 맞는 것 같아.
그쵸. 이러면은 죽을 일도 없잖아요. 라인 미는 상황인데 둘 다 야스오 죽잖아요, 라인 밀면.
그쵸. 같이 밀면
갱당해서. 근데 저희가 시야 먹어버리면 얘네 답 없어요.
이거 일, 일 차 깨죠?
네. 여기 와드 쪽에 이쪽 한 이쪽 와드일 거예요. 렌 찍혔네.
믿음이야, 믿음이야.
이제 노공 이제 궁 올라가요. 이제 궁 올라가요. 궁 올라가요.
라칸 내려가요. 미드 미아예요.
타워게임. 추노.
나이스.
아니 이거 궁
나이스.
아이고.
쓰고 인장하는 거 진짜 고정이 콤보처럼 씀. 미치, 미쳐가지고.
인장키를 따로 지정해 두시는 거 어때요?
한 번도, 한 번도 안 쓴 적이 없어. 아니요, 그냥 컨트롤 U에 손이 가요.
<laughs>
미친 것 같아.
맞아, 맞아. 그거 공감이야, 은근.
한 번도 못 쓴 적이 없어. 이거 라인 다 박아놓고 가야겠다.
네, 먹어주세요. 시야 좀 먹어주세요.
네.
여기, 여기 있네, 와드.
점화였니? 아, 아깝다, 평타인데.
마타급 역겨움인데?
에헤. 너무 아깝다.
여기 내려와 주실 수 있어요?
가, 안 돼, 위험함. 우리 위험함. 죽음.
비전.
얘 노궁이에요. 노궁에 점화, 점화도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깔끔.
미, 미드, 미드, 채굴. 십 원.
채굴, 채굴?
백육십 원.
한 대만, 한 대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먹어.
충분히. 삼십 초. 미드 잘 때려놨죠?
네. 어우. 카시가 숨을 못 쉬네,
달달.
아, 저거 골드 먹고 인피 뽑아가야겠다.
오히려.
아, 뭐, 못 잡구나.
미드 차이.
트린이랑 스폰 맞춰야지.
이거 피하고 저 인피 나와요.
뽑아오셈. 오케이.
자, bottom 갈게요. 저 공원이에요.
팔십오 원.
저희가 미드 밀죠?
아, 나 인피 뽑아서 갈래.
어, 같이, 같이 갑시다.
오케이.
가는 김에 레드도 드시고 가세요.
템, 템 똑같다.
<laughs>
아니, 삼백 원 차이 나는구나.
십오 분인데 아직. 집 끊겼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라인 나갈 때 이걸로 바꿉시다.
네.
라인 나갈 때 이렇게 bottom에서 나갈 때
음.
카밀 사기채.
아, 오케이.
bottom 쪽에서는 렌즈로 약간 시야 먹고 장악하고 이런 라인 좀 하다가 나갔을 때는 약간 아군 정글?
우리 정글에 파란 와드, 상대 ward.
이거 라칸 노궁이고 카밀 노궁이에요.
Top 가죠.
어, 합류할게요.
이거 mid, mid 깨도 되겠다.
뭐야. 삼등분 됐네.
개사기인데요? 이거 아니야, 트린 야스오 사기가 아니고 시야 잡는 게 너무 사.
음.
이거 시야 라인 같이 먹고 원, 딜러가 두 명이라는 점.
얘 핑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리고 한 두 명 다 지킬 필요가 없다는 점. 크게 한타로 가버리면 되니까. 야스오를 시키는 건 결국 트린다미어가 돼요. 한타 때 제가 어그로 다 끌거든요. 이렇게 들어가기만 해도 다 끌리거든요.
맞았김. 아우.
빼죠?
상막에 막히네.
어그로 끌다가 결국 위쪽 시야 하나 이렇게 먹, 아, 박을게요.
Top으로 가죠. 와드 깨고.
Top 이거 잡죠? Top 이거 잡죠? 쟤 몰라요. 쟤 몰라요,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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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 시무릎, 야무릎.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아따.
네, 역주행한다.
아, 미니언 맛있어. 너무 달아.
안녕.
역주행할 거야?
클레오파트라.
더블 일 초.
일로와. 우리 세 명. 아, 아.
일로와. 아니, 나쁜 놈아!
히히, 저희끼리당. 씨에스 같이 먹죠? 와, 진짜. 씨에스 먹는 게 예술이에요, 저희 이거.
아니, 얘 진짜 비해분 몇 개 들고 있는 거 같아.
끝났어요.
왜, 왜 끝나?
출연. 요?
와. 아, 근데 이거, 와, 미쳤다.
너무 쉽다.
이거
좋다, 좋다. 이거 좋다.
칼날비 트린 top에서 쓰는 것보다 더 좋아요.
음. Bottom 십일 분에 깨고 전라인 개입 가능.
사실 트린이 지금 여기서 칼날비 굳이 들 필요는 없는데 서로 무게 찍어서 한 번에 다이브 칠 거면 칼날비가 좋죠.
잘해.
좋다.
어우.